울산 민주노총 사무처장 남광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저희 아버지가 선생님이신데 어, 저는 그 어렸을 때 그 전래동화 듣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바톤 터치하면서 이렇게 책을 계속 읽어주셨어요. 그 기억으로 좀, 좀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들을 되게 좋아하는 어, 학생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역사 공부가 되게 재밌어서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최근에 이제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들이 어, 팔십 년 전에도 그랬고 이렇게 백이십 년 전에도 그랬고 이렇게 변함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그 대한민국은 한 번도 자주 독립적인 나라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애초에 시작부터 그렇게 시작을 해서 어, 제가 또 대학교가 이렇게 경남대학교인데 그 경남대학교는 어, 그 마산에 있는 학교고 이제 박근혜, 그러니까 박정희의 사촌이 총장인 대학교예요. 그 학교는 이제 자매 결연인 이제 학교가 있는데 이제 야마구치 현에 있는 학교거든요. 근데 이 야마구치 현은 이제 조슈번이라고 하는 그 일본에서 가장 우익 단체인 어, 정치가들을 많이 배출한 곳인데, 이런 그 것들이 이렇게 되게 내 앞에서 내 생활에서 이제 이렇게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뭐 제도권 교육에서 공부를 잘하면 스카이를 가고, 스카이를 가서 졸업을 할 때 선배들이 끌어당겨서 올려주는 사람들이 다들 친일 세력이고, 어, 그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 양심을 팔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지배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내가 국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들이 행하는 그 일들은 글쎄요, 한 번도 이제 국민에게 이렇게 국민을 국민으로 대한 적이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. 예. 그래서 이 싸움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윤석열이 그 표면 위로 올려준 기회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, 그 너무나 명백하게 이렇게 내란 세력들이 어, 존재하고 어, 그들과 대항해서 싸워서 이겨야만 어, 이 나라가 이제 자주 독립적인 나라가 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강하게 들면서, 과거와 현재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래도 현재는 제가 이제 사십 대인데 어, 삼, 사십 대 그리고 사십 대 후반까지 그리고 오십 대까지 그 대학교 교육을 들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. 그 과거에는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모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알고 있고 그리고 싸우고 있고 어, 하려는 사람들이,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서 어, 그, 그 차이겠죠. 이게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제 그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생겼다. 그래서 그걸 좀 더 조직화해가지고 확실하게 그 삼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을 어, 좀 일본으로 보내든 북한으로 보내든 <laughs> 어떻게든 좀, 어, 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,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도 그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어, 이렇게 대화하는 자리, 토론하는 자리를 많이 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리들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잘 모아가지고 그들과 대항해서 싸워서 어떻게 이길지에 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어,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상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, 예, 저희 집에 있습니다. 예, 같이 살고 있고요. 그래서 어, 연민을 느끼기도 합니다. 근데 그가 살아온 세상은 또 그의 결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존중을 하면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대한민국 교육은 그 과정보다는 결과를 중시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치도 어, 연으로 하더라고요. 그게 혈연이든 학연이든 지연이든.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의 생각은, 아, 얘기를 해버렸네요, 아버지라고. <laughs> 저희 아버지의 생각은 어, 주변의 사람들이 그 뭐 교대, 본인이 교대를 나왔다 보니까 진주교대 출신이니까 선배들이 다 그 당이고, 예. 그리고 이렇게 동네에서 또 가장 친한 친구가 또 이렇게 이름이 김형삼이에요. 예. 예. 김영삼 대통령의 육촌이죠. 예. 예.
그렇게 살아가시더라고요. 이제 그 과정보다는 이제 연애 의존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신정 삼동에서는 매번 이제 봄이고 가을이 되면 그 전라도 강원도로 이제 버스를 이제 이렇게 예약해가지고 이제 아줌마들이 이제 놀러 가요. 그게 이제 나라 돈으로 가는 거죠. 동에서 나오는. 근데 이게 뭐 예를 들면 이게 사전 선거 운동인 거죠. 예. 아니라고 하겠지만 눈속임을 하겠지만 그런 거고, 제가 고래문화재단에서 일을 할 때 어, 정갑윤인가요? 그분의 국회의원이실 때 어, 그 아파트에 사시는 이제 부녀회장님이 전화가 오더라고요. 이번 주에 우리 행사하는데 고래문화재단에서 좀 와서 행사 좀 해달라고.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 아, 알겠습니다 하고 끊고 이제 위에 보고를 하니까 해주래요. 그, 그 원래 가기로 돼 있는 공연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지 말고 그쪽으로 가주래요. 그러니까 실제로 그 울산, 울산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상식적이고 공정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그것들이 다 이렇게 연으로 하는 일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대급부로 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. 그래서 그 저항이라고 하죠. 이렇게 저항성이 생기더라고요. 이렇게 그 원래 되게 얌전하고 곱게 크고 싶었는데 <laughs> 어, 그 상식과 공정이 그 바르지 않으면 이제 반대급부로 저항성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느끼는 사람들이 이 시대를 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, 음, 그 싸움을 하는 중인 것 같아요. 예.